롯데시네마와 메가박스가 극장 시장의 지각 변동을 예고했지만 모회사의 주가 반응은 엇갈렸다. 우선 롯데컬처웍스의 대주주 롯데쇼핑은 지난 구일 하루 만에 전 거래일 대비 팔 점 사이 퍼센트 올랐다. 이튿날인 십이일 장에서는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고 종가 기준으로도 오 점 일삼 퍼센트 오르면서 합병을 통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반영됐다. 그러나 메가박스 중앙 지분 구십오 점 구팔 퍼센트를 보유한 모회사 콘텐트리 중앙은 합병 발표 이후 오히려 주가가 하락했다. 씨제이씨지브이도 구일 주가가 이 점 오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극장 합병 소식에 반응을 보였다. 그러나 합병 발표 이후 삼 거래일째인 십삼 일 장에서는 씨지브이만 유일하게 주가가 오르고 있다. 시장에서는 극장 이, 삼 위 합병에도 씨지브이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라는 관측이 나온다. 오티티 확산, 관람객 감소 등 시장 자체의 침체가 이어지는 가운데 양사 합병의 근본적인 원인으로 평가받는 실적 문제도 발목을 잡는다. 롯데컬처웍스와 메가박스 중앙은 일 분기 적자를 기록한 반면 씨지브이는 일 분기 극장 삼 사 중 유일한 흑자 기업이다.